김호롱도 마사지 할까? 살살 할까? 솔라솔라 할까? 뭐지? <laughs> 꼬리 솔라 솔라 솔라. 아, 다 시원합니다. 아, 다 시원합니다. 아따. 아따. 아이고, 신세계다, 그죠? 완전. 우와. <laughs> 아이고. 반대로도 돌아가죠. 아, 시원합니다. 김호롱씨. 맞죠? 움직이, 움직이. 와, 마사지샵 온 것 같죠? 맞죠? 오? 뭔가 새로운 느낌인가? 응? 생판 처음 느껴보는 느낌이죠. <laughs> 윗부분으로 올릴까? 목 디스크 예방하자. 아, 시원합니다, 김모로씨. 오, 시원하나? 살짝 눌려줄까? 참 잘하는 집입니다. 마사지 맛집입니다, 김모로씨. 아이고, 뭐 웅얼웅얼 한다, 그죠? 오바이트 쏠린다, 맞죠? 어이구, 어이구, 웅얼 웅얼, 아이고, 웅얼 웅얼. 아, 다 시원합니다, 김모씨. 웅얼 웅얼. 아이고, 참말로 천국입니다, 김모씨. 맞죠? 아, 좋습니다. <laughs> 반대로도 돌아갑니다, 맞죠? 이 다리가 좀 통닭다리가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이래 좋은 걸 아버지 혼자 했단 말이야. 우와, 참말로.
기분 좋나? 어? 기겁해가지고 도망 안 치고 좋네. 잘하네, 김호로씨. 선풍기 바람 쏠라쏠라 해가지고. 아이고, 하와이고 몰디브고 말라가노 여가 세상 최고인데 맞지? 우와, 참 좋습니다, 김호로씨. 잠이 옵니다. 뜨끈뜨끈 열려줄까? 아이고, 불 닥스훈트. 아이고, 아이고, 후끈후끈하다. 뜨끈뜨끈합니다, 김호로씨. 아이고, 좋습니다. 편하나? <laughs> 목은 뜨끈뜨끈하고 바람 시원하고. 아이고, 아따, 반대로 돌기, 반대로 돌기. 아이고, 허리야. 자주 해줄게, 김호로씨. 에이구, 이거 발 마사지도 하고 오른손 마사지도 하고. 야, 니 목소리 시원해 보인다. 진짜로. 편하게 누워있어라. 무료다, 무료. 아따, 뜨끈뜨끈하게 좋습니다, 김호로씨.
아, 허리야. 해라, 다 해라. 물 좀 마시라. 그래. 김호롱 씨. 아, 시원합니까? 응? 아이고. 산책 나갔다 오면 해줄게, 아빠가. 알았죠? 아이고, 개운하다.